와, 날씨 좋다. 어떤 느낌일까? 아, 떨어졌다. 정말 사고가 나고 말았네. 홀짝! 나는 점프를 잘하는 미어캣 구르미. 와, 날씨 좋다. 밖에 뭐가 있을까? 나가고 싶다. 저 굴러가는 건 뭐지? 뭘까? 궁금해, 궁금해. 따사로운 햇살, 햇살을 맞고 있으니 엉덩이 춤이 씰룩씰룩 나도 모르게 춤을 춰지네. 와, 정말 따뜻하다. 씰룩씰룩. 나는 이러고 10분 이상을 밖을 쳐다봤다. 지나가는 많은 것들이 궁금하고 또 궁금했다. 누구한테 물어봐야 될지 모르겠다. 밖에 나가고 싶다. 밖에 못 나가니 하늘이랑 같이 햇볕을 맞기로 했다. 몸당장도 하고 귀에 냄새나나 맡아보기도 하고 장난도 치면서 우리 형제는 햇빛 속에서 재밌게 놀았다.
끼끼 걷다가 헤이 끼끼 하다가.